제이십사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본상 축하드립니다. 소녀시대 태티서.
태티서!
태티서 축하드립니다.
와우!
소녀시대 태티서는 한라를 통해 대한민국 최고의 걸 그룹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죠.
네. 아, 뭐 국내는 물론이고요. 아시아 각국 차트를 휩쓸면서 소녀시대 태티서의 글로벌한 인기를 입증을 해봤습니다. 아, 너무 아름다운데 오늘 블링 블링.
예, 세 명이서도 이렇게 완벽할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줬습니다. 예,
예, 오늘 뭐 세 명의 요정이 상을 받으러 왔습니다.
예, 아우 축하드립니다.
자, 티파니, 서연, 태연.
예. 자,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아, 네. 어. <laughs> 어, 태티서 네, 한라 사랑해주신 많은 분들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예이!
일단 어, 가장 응원 많이 해주신 소원 여러분들께 네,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같이 응원해준 소녀시대 모든 멤버들 너무 고맙고, 그리고 제작하면서 가장 많이 고생했던 게 티파니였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멤버들 사랑합니다. 소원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소녀시대가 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금은 소녀시대!
소녀시대, 네, 고맙습니다. 태티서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